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요즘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비대면 상황에서 우리가 모든 업무를 보고 그다음에 학습을 하는 뭐 그런 문화가 많이 생겼습니다. 근데 비대면으로 그런 업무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활발하게 논의된 기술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 그러니까 초월적인 가상 공간, 이 초월한 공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유니버스 하면 우주잖아요. 그죠? 우주를 뛰어넘는 어떤 새로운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예, 우리 물리의 법칙을 뛰어넘는 그런 공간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메타버스와 관련된 어떤 특강을 좀 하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영상은 우리가 이제 이번 주 목요일에 있는 메타버스 특강 공간을 좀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그다음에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으로 메타버스 공간을 이제 사용하게 될 텐데요. 우리 미래창업학부에서 구축해 놓은 메타버스 공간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드리고, 그다음에 목요일 날 어떻게 접속을 해서 특강에 참여할 수 있는지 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메타버스 공간은 웹 브라우저만 키시면 돼요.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를 일단 이렇게 실행을 하세요. 크롬 브라우저를 이렇게 실행을 하시고, 그죠? 여기에서 크롬 브라우저만 준비되고 인터넷만 있으면 동일하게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소는 뭔가 하면 jeiu1.obis.in입니다. 요거는 따로 제가 영상에 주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겠습니다. jeiu1.obis.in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obis1.o jiu1.obis.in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엔터를 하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상의 공간에 들어갔을 때, 본인의 이름을 공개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김태경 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본인의 성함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약관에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동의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동의를 하시면 두 군데 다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그 가상의 공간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각종 뭐 이런 허용을 하겠냐, 마이크 사용을 뭐 하겠냐, 안 하겠냐, 이런 이제 권한에 대한 요청을 합니다. 그때 여기 보시면은 뭐 허용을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카메라, 그죠? 다 있죠? 그 다음에 또 카메라에 대한 허용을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또 허용, 예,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카메라를 어떤 걸 쓸지, 카메라 효과, 그 다음에 마이크, 여러분들 사용하는 마이크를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헤드셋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입실, 여기 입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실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허용을, 여기 허용을 해주시고요. 허용을 하고 그냥 엔터를 치든 클릭을 하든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제 아바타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김태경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공간으로 더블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상의 공간이죠. 그죠? 우리가 그냥 줌에서는 어떤 공간의 이동 개념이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메타버스에서는 이 공간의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딘가 하면 왼쪽에 보면 우리 미래창업학부 라이프 사업의 지원을 받는 우리 인천재능대학교 미래창업학부의 가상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저는 1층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두 개 층을 우리가 만들어 놨거든요. 1층, 2층 이렇게 두 개 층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저희도 위치는 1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스크롤 마우스로 갖다 대면 이렇게 1층, 2층 구분이 되고요. 여기서 내가 2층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것을 클릭을 하면 2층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순간 이동을 하게 돼요. 예전에 우리가 듣던 홍길동 순간 이동이 아니라 이제 메타버스에서는, 그죠? 바로 순간, 공간의 순간 이동이 됩니다. 순간 이동. 공간 내에서 1층 내에서 좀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스크롤을 내려서 밑으로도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이렇게. 그럼 여기 오면 지금 튜터 선생님들하고 조교 선생님들이 있는 공간인데, 여기서 저는 만약에 이 선생님들이 출근을 했을 시에는 이분들하고 이 상태에서 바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공간을 벗어나면 이 선생님하고 목소리가 안 들려요. 우리가 실제로 실세계에서도 바로 옆에 있어야지 내 목소리가 들리듯이 가상의 공간에서도 이렇게 그분들과 여기 각 공간에 이렇게 동일한 영역이 있어야, 보이죠, 그죠? 예, 보이죠? 여기 영역 안에서만 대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세계의 대화 방식과 공간 이동의 방식을 그대로 디지털 공간에다가 구현해 놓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그죠? 예, 스크롤을 따라서 밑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여기 분수도 있습니다, 그죠? 분수도 있고 공원처럼 잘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현실에서는 힘든 것들을 가상에서는, 그죠? 이렇게 아름답게 캠퍼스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우리 미래창업학부 공간이 아주 좋죠, 그죠? 여기뿐만 아니고 이렇게 공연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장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원하는 대로 쭉쭉 이동해서 여기서 와서 둘이 조용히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왼쪽에 가시면 입구에 보시면 여기 보면은 뭐 다양한 링크도 있습니다. 홈페이지로 갈 수도 있고 LMS로도 갈 수 있고요. 뭐 상담도 할 수 있고요. 뭐 증명서 발급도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오비스 사용법에 대해서도 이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오비스 사용법, 우리 메타버스 사용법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과 뭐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것부터 이렇게 좀 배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게 마이크가 있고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마이크를 꺼놓은 상태예요. 이 메타버스 공간에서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카메라도 꺼놓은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줌을 이용해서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녹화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 쓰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만약에 내 카메라를 켜고 싶다고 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되고, 마이크를 켜면, 이렇게 키면 마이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지금 카메라를 쓰고 있어서 이게 안 돼요. 아무튼 이렇게 마이크와 카메라는 여기에서 하단에서, 이 하단에서 마이크, 카메라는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면 설정에 클릭하시면 이제 카메라하고 오디오 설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본인 현재 표정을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이 있으면 손을 들면 되고요. 아, 좋다고 하면 좋아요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그죠? 예. 손 들고 뭐 좋아요. 그다음에 손뼉, 오케이, 알아, 이해했다. 뭐 그죠? 하트도 보내고 뭐 이렇게 뭔가 발표 순간에 이런 걸 또 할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치고 핸드라고 하면은, 아이고, 이게 안 되나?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그죠? 여기서 clap이라고 치면 손바닥 소리가 들리고요. 러브라고 하면 하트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것이 뭔가 하면 요 오른쪽에 보면 이게 미니맵이죠. 이게 전체가 이제 맵인데 이 미니맵에 대한 어떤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미니맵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전체 모양을 이렇게 아주 작게, 공간이 크니까 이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미니맵을 그려주고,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한눈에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내가 여기 공연장으로 가고 싶다면 여기 공연장을 찍고 더블 클릭하시면 바로 공연장으로 오게 됩니다. 쭉 올려서 다시 입구로 가고 싶으면 입구 가서 클릭하면 돼. 입구로 이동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왔죠. 그죠? 여기로 왔죠. 네, 여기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저 공연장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순간 이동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맵을 이렇게 축소하거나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맵을 좀 더 확 키워보고 싶다 또는 축소해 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축소, 이렇게 축소해 가지고 작게 볼 수도 있죠. 한 맵으로 또는 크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100%가 기본 기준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특강을 들을 때 어떻게 하느냐? 일단 여러분들 특강을 오시면 일단 이렇게 이동하셔요. 이동하셔가지고 이 밑으로 있는 이 공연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공연장에 오시면 여기 강사분이 이 자리에 딱 계실 거예요. 여기에 이 강사분이 이 자리에 계실 것이고, 여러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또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스피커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강사님의 목소리가 바로 여러분들 귀에 들릴 겁니다. 이 스피커를 기준으로 우리가 할 것이고, 여기서 벗어나려면 이 연결선을 끊으려면은, 벗어나려면 여기 안에 있는 leave를 선택하셔가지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옆으로 가면 바로 영상이 뜨죠?
미래를 위한 우리의 혁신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떠요. 벗어나면 영상을 이렇게 영상에서 빠져나오게 되고요. 예. 그리고 다시 가볼까요? 그 다음에 2층을 한번 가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미래창업학부 2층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2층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됩니다. 허용, 허용 이렇게 하면 또 2층으로 올라왔어요. 그죠? 그래서 학우님들 뭐 전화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메타버스 공간에서 뭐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싶으면 여기 얼마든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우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 여기서 실제로 저도 이제 조만간 수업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수업을 할 거고요. 또 벗어나면 되겠습니다. Leave. 이렇게 벗어나서 이동하시면 되고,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아무튼 그 공간, 특강 공간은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든 우리가 공지를 하면 와서 참여하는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잠정적으로는 1층에 있는 그 공연장에서 이 특강을 하는 곳으로 저희들 하겠습니다. 여기서 다들 옹기종기 모여서 예, 특강을 진행하도록 이렇게 연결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자, 메타버스예요. 여러분들 사실은 메타버스라는 게 특별한 것이 아니고 일단 여러분들 가상 공간이 메타버스입니다. 그러니까 메타버스라는 것이 이미 여러분들은 메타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줌 자체도 가상 공간이에요. 디지털 가상 공간. 메타버스, 초월적인 세계. 그죠? 무엇을 초월하느냐? 물리 법칙을 초월한다는 거죠. 제가 여기에서 서울로 가기 위해서는 기존 물리 법칙에 따르면 차를 타고 1시간을 가야 됩니다. 그죠? 하지만 저는 디지털 기술을 이용하면 더블 클릭, 줌을 접속하는 순간 어느 지역이든 접속해서 일을 할 수가 있고 그것이 현실에 바로 반영이 되겠죠. 이게 메타버스예요. 초월하잖아요. 기존의 물리 법칙을 뛰어넘잖아요.
웹 브라우저상에 주소를 넣는 순간 나는 그 세계로 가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은 줌에 접속하는 순간 우리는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디지털 가상세계에서 만나서 가상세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실생활에 반영이 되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 그것이 성적으로 반영이 되고 출석으로 인정이 되고, 그죠? 여러분들이 가상 공간에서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현실 세계로 반영이 됩니다. 그죠? 메타버스죠. 버스, 유니버스, 우주, 그죠? 우주를 뛰어넘는 초월적인 가상 공간. 이게 이제 메타버스거든요. 그럼 우리 인천재능대의 미래창업학부의 메타버스는 전 세계 누구든지 와서, 그죠? 참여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는 가상의 공간입니다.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 학습자 여러분들도, 학우님들도 이 디지털 가상 공간을 이미 여러 번 사용해 왔고 이것을 인지하고, 그죠? 조금 더 확장해 가야 하는 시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로서의 개념이 아니고 이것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고, 또 이 공간을 100% 활용해서 업무 생산성도 높이고 그 다음에 특강도 좀 들으시고 이렇게 하면은 좋겠습니다. 자, 메타버스의 경우는 따로 제가 특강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좀 재미있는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목요일 그 특강 때문에 따로 이렇게 급하게 좀 찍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